나와 있어요. 담벼락.
네네네, 나와 있어.
따귀 따귀 따귀.
맞춰 맞춰 맞춰졌어. 최소 셋.
4번님 혹시 드링크 있어요?
네.
발소리. 얘 나왔다. 잡는다. 바로 앞이다.
응.
나이스.
기절.
4번님 드링크 있어요? 하나 더 없어.
이제 우리 들켰다.
저쪽 집 힘 실을게요. 바로 밀어버린다. 오른쪽.
그 다음에 우리가 갈
연막 피고 나무 붙어야지. 앞에 나무. 요래.
연막 있나?
나 세 개.
마시면 왔겠는데? 기어서 오겠는데?
야, 길리. 길리 킬. 길리 킬.
끝났네.
어. 우리 둘, 나머지 다섯 명인데, 저 위에 둘이고, 밑에 셋이.
위에 없는 것 같아.
내가 위로 올라가자, 그러면. 네가 밑으로 가. 차라리. 위에 하나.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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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나무.
확인. 하나 기절.
달려.
야, 연막 펜데 길리. 밑에, 맨 밑에 길리 돼.
어.
하나 위쪽에. 그냥 아직 위에 있나 본데. 왼쪽 연막.
MG3에 그로자, 씨. 누우면 안 돼?
연막 안에 있다, 한 마리.
응. 내 앞에.
쪽 연막.
나이스, 하나. 하이.
길리.
얘네는 뭐, 그로자 먹고, MG3 먹고. 나 어떡해? 확인. 어?
아, 한 방에 못 넣다.
붙었다.
있지. 걸어 던졌고. 계단 올라오면 잡아 그냥. 계단 올라오면 잡아.
응. 아니, 저 멀리 거부터 잡으려고. 쟤는 나 있는 거 모르잖아.
붙는다 붙는다. 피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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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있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니가 보는 쪽 밖에 벽
던질 게 없다.
나온대 이제. 발코니 나온대. 발코니 나온다 조심해라.
혼란스럽지?
어.
나 있다! 나 M4 써야.
한 마리 들어왔어요. 킬.
슈터 우리 쪽에도 차 소리.
쫓아내야 돼, 무조건.
붙었다, 뒤에. 나 일단 뒤에 붙었다. 내 모서리 발 앞에.
위치 어딘지 보여요?
아, 확인.
안 돼, 슈터!
아, 메리.
4번이 기억. 아니네.
일단 새끼절인데, 아, 씨발.
쌓여 쌓여 각 나오잖아. Nice. Nice.
라스트 하나 어딘지 몰라요?
야,
하나 안에요.
여기, 여기 끝.
하나 안에.
이러시 들어왔다.
아, 안에 확인.
어?
이러시 들어왔어.
들어왔어? 나 잘했어?
잘했어. 근데 앞으로 연막 치고 좋네.
두 팀이야, 지금.
아씨. 정면, 들어와, 들어와, 쇼 들어와.
아, 연막이 없나?
아씨. 잠깐만, 뒤에도 왔어. 됐고. 조심해.
여기 발 지나겠다.
응, 확인, 확인. 아, 확인, 확인. 저 박스 뒤에 엎드린 애 있는데?
그거 그쪽 봐줘.
아, 얘네가 붙었다, 쟤네랑.
이거 사방에 다 붙었어.
응. 두 팀이야. 얘네 가해끼리 붙었어.
어, 확인.
폭 터진 쪽에 한 팀. 아, 씨발, 죽여버렸다. 아니다, 아니다. 있다, 있다, 있다. 연막에 있다. 모서리 이렇게 붙었어, 외끼리. 발소리. 바깥 담벼락. 여기 하나랑, 내 왼쪽에 하나랑. 계속 돈다. 양쪽으로 돈다. 슈타야.
확인, 확인.
그쪽 보고 있어. 내가 반대쪽 볼게.
어. 야, 이쪽 두 마리인데?
그쪽 둘, 이쪽 하나. 밀리면 얘기해줘.
아직 안 밀려.
내 쪽으로 온다. 돈 새끼 킬. 확킬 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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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아, 저 모서리 있네, 담벼락, 씨발. 한 대. 아, 기절시켰구나, 니가. 끝.
끝. 일단 저긴 끝이고.
어.
뒤에는.
잠깐만. 저기 총소리 들리는데.
네. 쏜다, 쏜다, 쏜다.
밑에 집에서 차 들어와. 내 쪽으로 차. 너네 쪽으로 차 지네?
뭐야, 이거? 화면 바로 오른쪽 집에.
야, 슛 더 있는데.
어. 나이스, 나이스. 여봐.
야, 또 있다. 1평집에.
라스트, 그 새끼 라스트.
천천히. 1번. 야, 뭐, 봉지 다 잡았어? 잘한다. 하나 더. 어우, 씨발.
집에 잡아. 발소리.
발소리, 발소리.
둘이 킬인데?
잠깐 내 앞에 하나.
하나 더.
죽었다, 위에. 아, 킬 뺏겼네.
어.
킬 뺏겼다.
뒤에 차 있는데, 아, 저 차를 쓰고 싶은데. 차 타면 그루즈한테 뒤질 것 같아요. 어, 야, 저 있다.
여기 밑에 집에.
아, 씨발. 여기 있었다. 1번. 어, 내 건데? 개새끼야. 내 거라고, 개새끼야.
나올 거야, 나올 거야. 일로 나올 거야.
모서리, 모서리.
봤다, 봤다.
모서리.
끝.
킬. 나이스! 잘한다!
이 앞에 있는 마구를 밀어야 저희가 좀 편할 텐데.
그러니까. 밀까? 4번이 가볼래요?
아니,
제가 몸 댈게. 어차피 저 갑바 계속 깨져가지고.
딴 데 쏘고 있어요, 마법관 지금. 이거 그냥 지금 미시죠?
갑니다.
그 하시엔다에서 들어오는 흡착자 조심하시고 같이 밀어야 돼, 같이. 팀원 믿고 그냥 바로 푸시 박아주세요.
갑니다.
하지 마세요.
네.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친구 아니네.
팀만 믿어, 팀만. 예. 팀만 믿어요, 팀만.
아,
천천히 사람 있어요, 천천히.
잘못 막았다. 잘못 막았다.
왕관에도 사람 있어요.
창고에서 샷 들어와. 아.
이게 아니면 될 것 같아요.
위에는 뒤에서 쏴주길 바라야 돼. 창고 왼쪽 모서리 문 쪽에서 쏴요. 한 대, 기절.
네?
창고 기절.
네, 저희 어그로 많이 빼면 안 돼요. 그냥 얌전히 있다가 나중에 나오는 애들만.
확인.
왜 오른쪽 지금 마시멜로
저 여기 2번 먹어도 돼요? 올라가서?
예, 하셔도 돼요. 지금 바로 가셔야 돼.
가볼게요.
가서
가볼게요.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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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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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볼 수가 없어, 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왕관 나왔다, 밖에.
오케이, 확인.
폐차 뒤, 빨간 폐차 뒤.
아.
오, 죽을 뻔했다.
위에 돌기절.
확인. 천천히 해야 돼요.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
오케이, 확인. 그럼 약간 낯선 새끼. 핑.
한 번?
아, 3번.
오케이. 아, 올라간다. 넘어간다. 지나갔어요. 넘어갔어요, 한 놈.
확인. 또 뒤에 있고. 내 또 뒤에 있고. 아까 타마님 자리. 3번 핑.
그 컨테이너 내려갔어요, 컨테이너.
화염병 던진다.
와이구 안에 줬다 맞을 뻔했대.
발소리 확인.
여기 컨테이너 하나.
얘랑.
아니, 내한테 하나 붙었어, 일단. 지금.
아, 확인. 걔 기절, 포트물 기절. 포트물 기절.
하나. 분홍이 하나.
끝.
나이스.
와, 뒤질 뻔했어.
깔끔하네. 깔끔하네.
살았다. 피바 피. 붕대 감고 있다.
와.
박는다. 뭐야? 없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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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2층에 있어.
오케이, 확인. 2층 확인.
일단 들어와, 일단.
와.
필, 필, 필. 계단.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위에 기절.
내 뒤로, 내 뒤로, 내 뒤로 와요. 차고지 각 나와, 여기. 3번 내.
클리어하자.
아, 이게 살려?
어.
아,
왼쪽. 없고. 얘네 스플릿인가? 위에.
한 마리 살릴게요.
담벼락.
연막 빼고. 포탑, 포탑.
담벼락 쪼고 있고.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던진다, 또.
이거 밀까요?
밀자, 밀자.
같이?
나 옆에 돌았다.
잠깐만, 폭탄.
담벼락. 걔 기절.
나이스.
이쪽에
검사.
살려요.
봐줘야 돼, 이번 컨테이너 뒤.
씨.
파란색 컨테이너.
확인.
해봐. 폭탄 날릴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끝.
나이스. 바꿔?
나이스.
아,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아니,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다들?
자.
차 온다.
멀리.
앞에 셋이에요. 일로 온다, 이거.
확인. 오는 거 볼게. 아, 씨발, 개피. 대기.
폭 나이스. 폭 나이스. 나 피 좀 채울게.
음.
290 고래 있어, 아직. 멀리서 떨어오는 거 조심해.